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어, 여러 가지 사회적인 이슈들 그리고 궁금한 것들 물어보지 않아도 궁금하실 것 같은 것들에 대해서 조목 조목 짚어보는 조목조목 짚는 이슈로 돌아왔습니다.
물어보지 않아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오늘 약간 분위기가 이상하죠.
어.
이게 사담인지 조목 이슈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오늘 특별히 특별한 내용을 다루는 날이라 특별 게스트들 스페셜 게스트 모셔보았습니다.
어. 우.
자기소개 우리는 또 게스트 자기소개 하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청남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굉장히 특별하게 소개를 해주셨고요. 또 오늘 조목조목 짚는 조용민 목사님 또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참고로 조목 이슈는 조용민 목사의 조목이 아니라 조목조목 짚는 이슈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나올 수 있는 이슈 컨텐츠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코로나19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예상도 해보고 두 번째로 구역장에 대해 333 2편도 해보고 세 번째가 우리 신천지와 온라인 헌금 그리고
제이드 자이.
제이드자이 핫한 핫한.
앞부분에 제이드 자이를 했는데 아 송구합니다. 제이드 자이를 놓고 기도한 분들이 많이 안 되셔서 다음번에 또 한번 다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저희가 뭐 이제 또 이렇게 분석하는 프로그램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도 이게 선거구 분석 이런 거 선거구에 대해서도 분석을 좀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어, 이번에 특별히 사실 의도성이 있는 방송이죠.
오,
이거는 선거를 하는데 투표를 좀 하자. 그리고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려고 합니다.
어,
다음 주 수요일 그러니까 4월 15일에 국회의원 선거가
음,
그렇죠.
있습니다.
그렇죠.
special guest로 오신 유청상 목사님하고 우리 조 목사님은 이미 투표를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하고 왔습니다.
어,
사전투표하고
사전
사전투표.
왔어요.
투표.
어떻게 하셨는지 경험담 한번.
네?
잘 찍고 왔습니다.
아, 잘.
네, 저는 주민센터 가가지고
네.
어.
네, 갔더니 이 군인들이 와서 줄을 이렇게 서
어.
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은 이제 부재자 투표죠. 관외.
아,
아, 부재자 투표.
네, 관외자 투표라 조금 줄을 뒤쪽에 서서 기다렸는데 그 공무원분이 관내 분들은 따로 이제 투표소가 있어서
음, 음, 음,
아.
안쪽으로 들어가라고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줄을 밖에 잠깐 서 있다가 안내를 해주셔서 어, 관내 투표로 신속하게 투표를
음.
오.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음.
거의 뭐 대한민국 여권이랑 동급이네요. 과천시 이 주민 이거는 또.
여권이요?
과천에서 했으니까 좋은.
여기서 했으니까
아니 인천공항 가면 대한민국 여권 가지신 분들 이렇게 또 패스트 이렇게 또
그렇죠.
그렇죠.
해주시잖아요.
관외 주민들이 투표하는 장소와 그러니까 부재자로 어, 이 지역에 살고 계신 분이 아닌 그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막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하실 수 있죠.
관내 투표로.
예.
점심시간에 12시 50분경에 갔는데, 관내 투표자가 줄이 많이 서 있더라고요.
아, 관외가,
맞아요. 네, 관외가
네, 직장, 직장, 직장인들이 와서 다 여기서 하고,
관외가 지금 많고, 예.
음.
저는 관내니까 말대로 저도 좀 빨리
맞아요.
어,
패스트하게.
그래서 과천 관내에 계신 분들은 오늘과 내일 그 주민센터를 가시면 신속하게 투표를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아, 패스트. 그리고 제가 보니까 그 선거 안내 이, 이, 그, 찌라시?
음.
아니, 뭐지, 이게?
어, 이만큼 두꺼, 이만큼 두꺼운 것 같죠?
전단지, 전단지.
전단지, 홍보지, 음, 공약이 적혀 있는 내용들.
전단지!
전단지.
전단지를 보니까, 전단지를 보니까 그, 아이들을 데려오지 말라고, 가능하면 아이들을 안 데려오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이거 코로나19.
그러니까, 어, 저희처럼 저희 연령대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한 분은 미리 이렇게 사전 투표를 좀 하시고, 또 한 분은 그날 당일날 가셔서 투표를 하시면 아이들을 이렇게 잘 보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아, 갔다 하고, 음, 네.
저희는 둘 다 두고 다녀왔습니다.
어, 역시.
아, 이제는 뭐, 아, 가깝죠.
가까우니까요. 투표 장소가.
우영재
예,
에,
홀로서기.
예. 그리고 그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하셔야 됩니다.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네.
네, 네. 신분증 확인을 철저히 하더라고요.
아, 어쨌든,
마, 마스크 안 해도 돼요?
맞습니다.
마스크를 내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분증 확인할 때는
마스크를 내리고,
아,
마스크를 내려서 얼굴 본인 확인을 하고 이렇게 확인하고.
마스크를 하고 가지만, 마스크를 잠깐 내리고, 또 뭐, 굉장히 특이한
네, 네.
그러니까 코로나19 때문에 가면 이렇게 비닐 장갑을 줍니다.
게 있다면서요? 비닐 장갑이요.
그래서 비닐 장갑을 끼고 이렇게 투표하는 여기에 이제 세균이 많이 묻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비닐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아,
아,
장갑을 끼고 투표를 처음 해봤습니다.
아, 어떻게 리뷰 한번 하십니까? 비닐 장갑 어떤
비닐 장갑을 이렇게 끼고
크린랩.
큰일이네. 아, 특정 상표.
이게, 이게, 이게 신분증을 넣으면 이렇게 해서 제 이름이 나오면 거기 사인을 하고 거기
아, 예.
맞아요.
받아서 이렇게 딱 두, 예, 두
투표지를 바로 프린트를 해주더라고요.
아, 프린트를 해주셔서.
장이니까
투표지를 즉석에서 프린트를 해서 이렇게 줍니다.
음.
음,
신분 확인되면.
아,
네.
음.
어쨌든 이 코로나19 사태 가운데서 투표를 진행하는데 세계적으로 이목에 사실 집중되는 코로나19 사태에서는 그 중요한 투표를 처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세계적으로. 근데 뭐 여러모로 이렇게 감염이 일어나지 않고 잘 진행이 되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음.
우리 이 선거구 목사님 어떻게 한번 분석 한번 해주십니까?
그래서 의왕 과천이라고 되어 있던데 우리는 과천에 사니까 과천 의왕
과천 와, 과천,
과천유향이죠. 과천유향이 맞아요.
아니 기억니은 순서대로 해도 과천 의왕이 맞는 거 아닙니까?
과천이 순서가,
네, 그런데 의왕이 인구가 좀 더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경기도에 59개 선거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의왕 과천이 있고 저희 선거구에서는 지금 4명의 후보자가 나온 걸로 아는데 저는 그 중에 한 명을 잘 찍었습니다.
네. 어, 네.
그러니까 공약을 잘 보고 도덕성을 잘 보고 또 저는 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또 신앙심이 좋은가 예수님 잘 믿는가 요걸 또 놓고 잘 보고 잘 찍고 왔습니다.
음,
근데 이게 비례당은 이게 용지가 이만하더라고요.
네.
길죠. 이번에 좀 많아서.
어,
이만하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 너무 많아.
이름이 너무 헷갈리게 돼 있어요.
어, 아, 헷갈리게 돼서.
아, 아,
한나라당도 있는 것 같고.
네, 뭐, 뭐
그렇습니까?
한나라당 있어요?
네, 네.
그런 거 있어요. 밑- 밑에 막 새누리 뭐 이런 거
어,
국민의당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이게 뭐
어,
네.
어,
저희가 원래 특정 정당을 이야기하면 다른 정당들도 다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너무 많아서 저희가 잘 모르니까 이해를 받- 부탁드리고요.
편집.
아니 그 비례당이 30 몇 개가 있어요.
예.
어, 이만 이만해 지금.
그러니까 너무 많습니다. 예.
이분 이 당 생각하고 왔는데 어디 있지? 막 이렇게 약간 찾아야 돼.
저도 그것 때문에 투표지를 한참
아,
한참 한참 봤어.
들어가서 한참 들여다봤어요.
한참 봤어.
그래서 어느 당 찍으셨는지.
아, 는 또 비밀이에요.
아, 잘 보고 잘 찍고 왔습니다. 제대로, 제대로 잘 이렇게 무효하자 그 박스 안에 한 번에.
아, 네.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하면 저희 이제 과천 의왕 선거구 분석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이렇게 하시는
분석을 다 했습니다. 다, 다 했잖아요. 설명을 다 했죠.
이게요?
분석을 다 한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후보자가 4명이 있고 정당이 엄청 많은데 정당 투표를 따로 하셔야 된다. 분석이 다 된 겁니다.
그렇죠. 잘, 그러니까 잘 분석하고 잘 기도하고 잘 찍어야 하지 않나.
아, 잘 분석이 된 것 같습니다.
한 표, 국민의 한 표. 그러니까 그 얘기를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한 표 투표하는 이게 이게 가치가 얼마큼 되냐 했을 때 이게 꽤 높은 금액이더라고요.
진짜 조목조목이네.
그렇죠.
아 과천에서 첫 투표입니다.
맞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어, 축하드립니다.
오,
어, 축하드립니다.
첫 투표.
어쨌든 이게 투표를 하는데 이제 뭘 기준으로 투표를 할 것인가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요즘은 그래도 좀 공약이나 뭐 정직 이런 거를 좀 생각을 많이 하고 투표를 하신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그것과 또 연관해서 요즘은 이렇게 공신력이 있는 정보들 그리고 이게 신뢰할 만한 정보인가를 이제 분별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시대가 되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맞아.
그래서 요즘 이제 이슈가 되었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가짜 뉴스 뭐 이제 이런 건데요. 가짜 뉴스를 어디서 많이 접하는가, 또 어떤 유형의 가짜 뉴스가 있는가, 가짜 뉴스의 의도와 목적은 무엇인가, 이제 이런 것들도 이 시기를 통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과거에는 깨톡으로 가짜뉴스가 많이 돌았는데 요즘은 너튜브로 많이 너튜브로 많이 돌고 있는 걸 봐서 그래서 그 유튜브 어, 어, 너튜브에 나오는 <laughs> 그 내용들이 뭐 10년 전, 20년 전 거를 이제 지금 거이냐 뭔가 이렇게 하는 것들도 있고 또 뭐 사과가 있으면 요 일부분만 보고 이 전체를 다 무시하고 이렇게 각 부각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혜롭게 잘 보고 출처가 어딘지를 꼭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출처와 날짜와 시간 내용도 잘 보는 게 필요하다 생각이 됩니다.
깨톡, 네. 너튜브로, 아, 음, 그렇게 하는 방식들이 있고, 그렇죠. 네.
그 1편에서 우리 코로나19 관련해서 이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 관해서 자료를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가짜 뉴스에 관해서 이 자료가 있어서 한번 찾아왔습니다. 가짜 뉴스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89%입니다.
오.
그래서 가짜 뉴스가 국민 대부분이 심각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뭔가 특별히 이번에 코로나19 때문에 가짜뉴스가 너무 많았다가 84%또 가짜뉴스에 속은 적이 있다에는 85%가 이게 나중에 가짜뉴스임을 알게 되는 이거 다 조작된 허위 정보와 실수로 인한 잘못된 정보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고 또
음, 어,
음.
뭐 주위 사람들의 이야기, 뭐 SNS, 메신저, 뭐 TV 방송 뉴스도 가짜 뉴스가 있지만 너튜브가 22%로 가장, 가장
어.
가장 많구나.
많다고 얘기 나왔네요.
사실 그건 이제 뭐 유, 요즘에 유튜브가 제일 잘 나간다 이런 뜻이기도 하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 너튜브에 이상한 사람이 아저씨 두 명이 나와서 약간 사기꾼 같은 분이 뭔가 아니 그냥 그냥 제가 보니까
저희요? 저희 저랑 목사님?
그치 아저씨 둘이 나오는 방송도 있죠.
예, 예.
조목조목. 조목조목 아저씨 둘이 나오는.
예, 와서 이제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 우리 담임 목사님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가짜 뉴스를 봤는데
어, 아, 네네네.
음, 음.
그게 가짜 뉴스가 확실한데 다 조목조목 뭔가 우리가 이슈로 다뤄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저희가
그 가, 가짜 뉴스가 확실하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거 다음 편에 한번 번외편으로 한번 더 오늘 스페셜 나오는 우리 게스트 두 분과 같이 더 좀 더 다뤄봐 다뤄봐도 좋겠다.
아 같이요. 이래서 뭐 고정 패널 되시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한번 뭐 스페셜로 또 한번
어, 괜찮으시겠어요?
사담에서 만나잖아요.
아, 아, 이게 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조목조목 이슈가 또 이슈가 이슈를 물고 이슈가 또 이슈를 물고 이렇게 해서 또 다음 편이 또 기약이 되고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뭐 가짜 뉴스 이런 여러 정보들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고 보니까 이제 가짜 뉴스들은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것들이 가장 퍼센테이지가 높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요즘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또 잘 분별할 수 있기를 그리고 잘 분별해서 또 투표를 잘 하실 수 있기를 그리고 꼭, 꼭 투표를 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을 또 드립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이제 투표해야죠.
음.
투표 얘기 다시 해야죠.
네.
저 투표하고 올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이렇게 하시고 네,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 마지막으로요?
네, 이제 마무리를.
마지막 한마디 네, 마무리.
벌써 마무리요?
네, 어, 그럼요.
이 사담이랑 다르긴 하네요, 확실히.
오, 지금 공부하는데 바빠가지고.
네.
아, 요즘 유 목사님은 공부라고 하는 키워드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아.
아, 네, 공부라는 키워드에 관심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음.
공부할 수 있을까?
시간을 잘 분배할 수, 아니, 그러니까 공부를 이제 실제로 잘, 할- 잘 하는 것보다도 그냥 이제 치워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죠.
아, 아, 그렇죠.
매주 루틴으로 돌아오는 것들이 많으니까 이게 사실은 아직 그 뭐라 그러지?
음,
생체 리듬이 그게 이제 제 안에서도 루틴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요즘에 제가 완전 우왕좌왕 좀
쉽지 않지. 그렇죠.
음.
우왕좌왕 막 이렇게 좀 생활 리듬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좀 카운셀링 할 수 있는 어떻게 하면은 그런 루틴들 나만의 공부 루틴이나 이런 루틴을 잘 만들 수 있는지를 한번 짚어주셔도 좋겠다.
어.
어, 좋아요.
아, 굉장히 또 통찰력 있는. 네.
생각이 났습니다. 공부 잘하는 방법.
네, 뭐 그런 거.
음.
워라벨 잘 유지하면서.
공부 잘하는 방법은 저기 또 하시는 분이 계신 뭐 계셔가지고 좀
아, 그러니까.
공부 잘
아까 있잖아요, 그.
강성태 뭐 이런 분.
공신? 아 그런 공부랑 다르잖아.
아니면 그러면 대학원 가서 A 플러스를 A 플러스 받는 방법.
에이, 그분은 원래 머리가 좋더만요.
원래 잘하는 분이 그죠? 예, 예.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겁니다.
아,
어떻게 교수님과 어떻게 관계하는 방법.
아, 이런 것도 우리 조 목사님도
뭔가
아, 그런 그런
탁월하시죠. 예.
어,
아, 그렇죠.
어떤
어, 관계하는
교수님 관리하는 거, 관계하는 거.
이슈를 이미 이미 석사님
예.
그렇죠.
지금 이제 박사 과정님
아, 훌륭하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노 목사님은 요즘에 관심 갖고 있는 키워드나 또 이슈나 이런 거 있으시면?
어, 이제 저는 이제 코로나 끝나고 뭘 해야 되나 이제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가 이후 포스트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네, 끝나고 뭘 해야 되나.
아,
지금 뭐 여러 가지 시도는 해보고 있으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음, 그러면 다음 조목조목 이슈에는 우리 노목사 그는 누구인가?
아, 노목사를 짚어보자.
아, 한번 짚어보면 예, 어, 그러니까
깊은 밤을 짚어보자. 아, 그것도 뭐 깊은 밤을 깊은 밤을 통한 노목사 짚어보기.
아니 왜 주제가 제가 되는 겁니까?
어, 이렇게 뭔가 이렇게 <laughs> 포스트 코로나에 대처하는 노목사는 어떤 또 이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뭐 그것도 그렇지만 어쨌든 노 목사님이 주신 그 키워드 이제 포스트 코로나는 굉장히 중요한 이제 키워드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이렇게 한번 짚으면 우리 또 주연신 위임 목사님 그는 누구인가? 뭐 이렇게 한번.
아 인물 탐구로 이제 아예 갑니까?
어, 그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인물 탐구로? 아 그것도 새로운 길이 될 수 있겠네요.
어, 네.
네.
그러면 뭔가 좋을 것.
조목조목 짚어주는 이슈 조목TV.
아, 여기는 랜선 채널입니다.
아, 네. 오늘 여기까지 일단 말씀들 나누었고요. 특별히 어, special guest로 우리 투표 투표하신 유청상 목사님 그리고 투표하실 노현민 목사님 함께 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이번 투표 선거에 다 투표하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 원하시는 좋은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꼭 투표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이거 뭐 구합니까? 투표합시다. 뭐 이제 이렇게 해서 끝납니까?
오, 좋네요.
음, 손가락 들면 안 됩니다. 이거 정당 표시가 되기 때문에.
아니 정 이건 이거는 뭐 이건 없잖아요, 그죠?
아, 예.
이렇게
예.
이렇게도 안 되나요?
이거 이것도 안 되고
안 돼, 안 돼.
이렇게도 안 됩니다.
투표합시다. 이렇게.
그냥 그냥 이렇게 하시죠.
아 이렇게 이렇게
큐를 주십시오.
하나 둘 셋 투표합시다.
투표합시다!